아, <laughs> 퇴짜 맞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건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예 집에 차가 없습니다. 아, 벗어나고 싶습니다. 됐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티비에스를 보고 듣고 계시는 애청자분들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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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원구 제육 선거구를 지역구로 하고 있고요. 그 전에 구의원 두 번 하고 현재 시의원도 두 번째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십 대 의회 때는 예결위원장을 맡았었고요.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으로 활동하신 지가 아홉 달이 좀 넘었거든요.
음, 그렇죠.
네, 많이 바빠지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기초학력 조례가 만들어진다거나, 어, 생태전환 조례가 폐지된다거나, 그리고 지금도 끝나지 않은, 어, 이 학생 인권 조례 등등과 관련해서 의회 내부적인 갈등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어, 대표의원으로서 좀 굉장히 바쁜 일정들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서울시 의회는 민주당이 의석수가 삼분의 일 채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한계에도 많이 부딪히고, 어, 그 결과물이 생각했던 것보다, 어, 그렇게 기대한 것만큼 나오지 않아서 한편으로 보면 제 역할을 좀 잘 못한 건 아닌가 이런 아쉬움도 좀 있습니다.
어, 때로는 이제 국민의힘과 어떤 갈등 상황에 노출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네네.
네.
의회라고 하는 건 뭐 논의하고, 어, 그리고 절충하고 합의하고 가는 과정들이 필요한 건데 과정에서 이제 갈등들이 좀 없지 않아 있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난주에 최 대표께서 어, 그 민주당은 같이 갈 수 있는 방향을 좀 모색하더라.
네. 네.
카운터파트 민주당 사랑합니다 이러셨어요.
네네. 아, 네네네.
<laughs> 이참에 한번 식사 약속 한번 잡으시죠.
어, 아니, 술 한잔 해볼까 생각했는데 최호정 대표께서 술을 잘 안 하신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술 한잔 할게요. 제가 한번 했다가 퇴짜 맞았습니다.
그러면 술 말고 오늘 다른 식으로 한번 다시 문을 한번 두드려 보시죠.
네. 네. 음, 대화는 충분히 하고 있고요. 어, 언제든지 뭐 식사하는 거야 어렵겠습니까?
최 대표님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카메라 보시고.
최호정 대표님 뭐 좋아하시나요? 어, 좀 알려주시면, 어, 제가 자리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대화를 한번 나눠보시죠.
네, 깊은 대화.
아, 네.
<laughs> 네, 시민들을 위해서 또 시정을 위해서 어떤 깊은 대화 나누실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음,
함께 해야 할 동료이고 동반자라고 볼 수 있는데 국민의힘에게 좀 후하게 이건 잘하더라 칭찬해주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아, 국민의힘 의원들을 보면 어, 일단 좀 일사불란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세훈, 오세훈 시장과 합이 좀 꽤 잘 맞는 게 아닌가, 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최근 들어서 티비에스 건과 관련해서는 뭐 이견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외의 문제에 있어서는 이제 단합도 잘 되고 민주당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한편 부럽기도 하지요. 네.
어떻게 나름 풀어가야 할 수 있는, 풀어갈 수 있는 해법이 있을까요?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게 티비에스를 이런 형태로 사업을 종료하는 건 참 적절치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더욱이나 어, 진행하는 과정에서 보면 구체적인 대안 없이 어, 즉흥적으로 많이 일 진행돼 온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서로 머리 좀 맞대고 뭐 대안을 강구해 봐야 되지 않을까.
서울시의회 입장에서요.
네.
그러면 이제 오세훈 시장의 정책, 이거는 아, 칭찬할 만하다, 좋다. 그런데 반면에 이거는 좀 우려가 된다, 아쉽다 하는 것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오세훈 시장의 약자의 동행을 보면 그런 취약계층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어, 이 소외계층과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어, 지원을 확대하겠다, 이제 이런 취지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취지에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내용을 좀 들여다보면 실제 기존에 있던 약자들의 지원을 확대하는 게 아니라 어, 새로운, 새로운 사업들을 붙여가면서 기존의 약자들을 더 힘들게 만드는 그런 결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정책을 어, 진행하는 과정에서, 사업을 펼쳐가는 과정에서의 아쉬움은 꽤 좀 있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보통 그레이트 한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어려운 그 긴축 재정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일조 사천억이라는 예산을 들여서 한강에 많은 토목 사업들이 진행이 될 텐데 다음 시장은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 전임 시장이 하던 사업들을 거의 받지 않거든요. 그 사업을 축소하거나 종료하게 될 텐데 그랬을 경우에 진행됐던 많은 한강에서의 토목 사업들이 한편으로 보면 서울 시민을 힘들게 하고 어, 한, 한강의 환경을 저해시키는 결과를 만들 수 있어서 굉장히 우려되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지난해 발의하셨던 기후예산제 운영에 관한 조례를 어, 발의를 하셨고 이게 본회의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네네. 네네.
어떤 내용의 조례안인지 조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음, 사실 이제 기후 위기나 이런 재앙이 오면 또한 마찬가지로 가장 어, 취약하고 힘든 사람들이 어, 사회적으로 약한 어, 이 소외된 사람들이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그 기후 위기나 재앙을 어, 막아내기 위한 어, 적극적인 행정과 예산의 투입, 이런 것도 실제 오세훈 시장이 추구하는 약자의 동행 안에 큰 범주 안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기후 위기와 관련해서는 필요성은 계속 어필을 하는데 어, 구체적인 사업이나 목표치를 제시하거나 실천적인 의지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예산을 편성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 이 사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부터 어, 저탄소와 어, 기후 위기에 대비한 어, 예산 편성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맥락에서 어, 기후위기 예산제를 그 제정하게 된 거죠.
최근에 김현기 서울시의회 의장이 네. 저출생 문제에 대한 어떤 대책들, 어, 정책 제안을 하셨습니다. 발표하셨습니다. 서울에서 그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더 많이 울려 퍼지기 위해서는 네. 서울시가 좀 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어, 저는 출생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출생만의 문제가 아니라 태어난 아이들이 조금 더 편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어, 이 생활 시스템, 구조적인 문제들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서울시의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을 좀 들여다보면 거꾸로 그 이 보육이나 공공보육이나 그 아이들에게 지원하는 사업들이 많이 축소되어 있는 경향들이 있어서, 어, 그리고 더욱이나 신혼부부 임대주택 같은 경우도 어, 대부분의 임대주택을 줄여서, 어, 이제 그 명맥만 유지해가는 그런 형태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보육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구조를 같이 만들어주는 노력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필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 새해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이 의정활동의 방향으로 핵심으로 삼으시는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마을 공동체 사업이나 어, 시민참여 예산제나 뭐 협치 사업들, 뭐 혁신 교육 사업들, 이런 사업들이 거의 축소가 되거나 이제 종료가 됐는데, 그런 사업을 다시 되살려내는 것, 어, 이런 게 민주당이 앞으로 꾸준히 해야 갈, 해야, 해야, 해 나가야 될 일이 아니냐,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진정한 약자들을 위한 그런 사업들을 확대해 가는 것. 약자와의 사업들에 업자들이 참여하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그로 인해서 정작 과거에 전통적으로 이어오던 약자의 사업들이 좀 줄어드는 측면이 있는데, 어, 그것을 제대로 바로 잡아서 정말 진정한 이 시대에서 소외되고 어, 어렵게 힘들게 살아가는 취약계층을 어, 지원할 수 있는 어, 약자들의 어, 지원 사업을 확대해가는 일, 이게 정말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예산을 어, 정말 시민들을 위한 필요한 곳에 쓸 수 있도록 바로잡아가는 것, 어, 이런 정도가 민주당이 지속적으로 해가야 될 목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내가 지역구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해야겠다, 아니면 이런 노력을 펼쳐왔다라는 네. 말씀 어떻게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시의원이 할 수 있는 일 중에 굉장히 중요한 건 어, 더욱이나 저희 노원구는 재정 자립도가 많이 낮아서 외부로부터 어, 소위 예산이 들어오지 않으면 어, 살림을 꾸려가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예산을 적극적으로 어, 노원구 살림살이에 어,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역 주민을 만나면서 접수한 민원들, 어, 그리고 일부 예산을 포함시켜서 개선해야 될 일들이 있으면 구청장에게 적극적으로 요구를 하지요.
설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네네.
어, 희망찬 인사 좀 전해주시죠.
네, 이제 곧 전, 뭐 전통 명절인 설이 다가오는 거죠. 이, 이번 설날에는 어, 사랑과 희망을 담은 어, 좋은 이천이십사 년 설계하시고 어, 이 충천하는 용의 푸른 용의 기운을 받아서 어, 뜻하시는 일 하나하나 꼭 이루시는 어, 희망찬 새해를 맞으시길 간절히 희망합니다.
네, 지금까지 송재혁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